십이월 삼십일일 제오십삼 과 속회 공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찬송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드리고 예배를 위해서 이미애 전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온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살아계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코로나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과 함께 한 해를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속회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한 해를 뒤돌아보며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사랑하셔서 무엇보다도 예배가 중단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담임 목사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은 성도들 아멘으로 화답하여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사역자들 건강과 믿음과 지혜 주셔서 함께 한 해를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렵고 힘든 생활 가운데 믿음 잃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여기까지 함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질병으로 몸이 아픈 성도들 그 힘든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터전을 한 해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삼 수험생들 대학 진학의 기쁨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 대학이 결정되지 않은 자녀들, 취직을 준비하는 자녀들, 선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가정에서 함께 속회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줌으로, 영상으로, 공과책으로 한 해 동안 속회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지구장님들과 속장님들 묵묵히 속도원들을 사랑하며 섬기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저희는 모릅니다. 그러나 새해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과 성도들과 함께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경주자로 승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터전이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김양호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십이월 삼십일일에 드려지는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 축복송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하나님께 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전도자의 자세. 로마에 들어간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면 죄인의 신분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쇠사슬에 매인다 해도 복음만 전, 전해지면 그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이사에게 상소한 이유 역시 로마에 가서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전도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첫째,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음 전파에 힘써야 합니다. 전도자 바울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로마에 가기 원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로마를 향한 복음의 열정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마침내 가이사에게 재판을 요청하여 로마에 이르기까지 바울의 선교 여정은 참으로 험난했습니다. 죄인 취급을 받은 그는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복음만 전해질 수 있다면 어떤 고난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증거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는데 온 힘을 기울일 뿐이었습니다. 묶여 있어도 갇혀 있어도 온갖 위협 속에서도 그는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전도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아멘.
둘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만 전해야 합니다.
로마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하나님 나라를 증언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고 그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예수 외에 다른 복음이 없었습니다.
아멘.
그는 온 땅을 두루다니며 오직 예수 복음만 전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 전파란 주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는 세워집니다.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셋째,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아멘.
로마에 압송되어 온 바울은 자기가 얻은 셋집에서 이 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로 지내야 했습니다. 상수한 재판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집으로 찾아온 이들을 모두 맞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힘써 전했습니다. 갇혀 있었지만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거침이 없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복음만 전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에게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위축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는 바울의 열정을 통해 확장되었습니다. 전도자는 복음의 사명을 품은 사람입니다. 복음의 사명자는 그리스도를 품고 그 어떤 방해에도 거침없이 열방으로 달려갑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바울은 로마에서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만 전파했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목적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만 증거되기를 원했습니다. 결박당해도 갇혀 있어도 상관없었습니다. 예수만 드러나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 바울에게 두렵거나 무서울 것은 하나 없었습니다. 이런 전도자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아멘.
삶의 적용입니다. 우리도 담대하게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도록 힘써 봅시다.
아멘.
아멘. 찬송가 오백칠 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헌금하기에 앞서 중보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 기도입니다. 이봉건 집사님, 중국에 있는 가족들의 믿음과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옵소서.
고은혜 성도님, 사랑의 주님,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남편 양명균 성도에게 만남의 복으로 함께하옵소서. 최수희 집사님, 코로나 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박영자 집사님, 평강의 하나님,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시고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조필려 권사님, 영과 육의 강건함을 주옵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노년의 삶이 복되게 하옵소서. 박순영 권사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가족들에게 평강과 형통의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찬송 오백칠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저 북방 얼음산과 또 대양 산호서 저 남방 모든 나라 수많은 백성들 큰 죄악 범한 민족 다 구원 얻으려 참빛을 받은 우리 보도라 부른다. 주 은혜 받은 우리 큰 책임 잊고서 주 예수 참된 구원 전하지 않으랴. 온 세상 모든 백성 참 구원 얻도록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 만왕의 왕 된 예수 이 세상 오셔서 만백성 구속하니 참 구주시로다. 저 부는 바람 따라 이 소식 퍼치고 저 바다 물결 따라 이 복음 전하자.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속회가 함께 모이게 하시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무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이제 이천이십이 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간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하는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이 땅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들을 오늘 속회공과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찾고 그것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터전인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올 한해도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부천광림교회 올해 표와 같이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맡겨주신 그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하여 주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부천, 인천, 시흥, 김포 이 땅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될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의 사명으로 주님 앞에 세움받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되어서 올 이천이십일 년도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세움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이 부천광림교회를 이끌어가시는 이한배 담임 목사님께도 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영역에 갑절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올 한 해도 함께하여 주신 그 은혜와 같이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능력 있게 감당하여 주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하고 세워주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 속에서도 우리 부천광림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더욱더 굳게 믿음 가운데 반석에 세워가며 새롭게 갱신해 나아가는 목양사역 감당하는 우리 목사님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 간구합니다. 우리 병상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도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치료하시고 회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서는 우리 모든 부천광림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능력 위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가 여전히 만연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힘들고 어려운 세대 속에서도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 온전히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능력 있게 사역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사업장, 직장, 그리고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대학 입시를 치른 우리의 자녀들 특별히 함께해 주셔서 저들이 함께하고자 하는 원하는 대학, 원하는 학과에 진학하여서 저들의 비전의 꿈을 이뤄갈 수 있는 은혜의 복된 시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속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순서를 따라 함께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드려진 손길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손길의 모든 간구 주님의 뜻 안에 합당한 기도의 제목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드려진 손길을 통하여 주님 앞에 바쳐진 예물 또한 주님께서 기쁘게 명하시어 이 땅 가운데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통하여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데 소중하게 세워지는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가 나눈 모든 중보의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들으셨사오니 때를 따라 응답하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도의 제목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의 속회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고 우리를 위해 새해를 이루어 주시고 소망 가운데 열어주신 우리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